댄스는 요거 가나슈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.
그 뭐지? 이십 일 만에 먹는 밀가루라는 진짜 아, 아, 이 주, 이 주, 이 주. 그것도 그 뭐지? 원래 다, 제가 다이어트 중이니까 그 저희 아까 그 블랙핑크 멤버들 있다 했잖아요. 한, 한 마지막 주 수요일에 이제 팀장님이랑 같이 먹는데 애들이 저 때문에 샤브샤브집을 알아내가지고 거기 가자 했는데 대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, 진짜. 무슨 맛집인가 봐요. 막 일단 다섯 명이 앉으려면 사십 분 기다려야 된다는 거야. 그래서 갑자기 그게 후보가 사라져가지고 근처에 뭔가 팀장님 계시니까 막 빨리 빨리 가야지.
아니, 전 두께가 왜 저래? <laughs> 어, 지금 일부러 녹화 버튼 누르고 말했어. <laughs> 뭐지? 와, 전 두께 미쳤다. 아, 막 우리 막걸리, 막걸리. 짠.
케이크 작아서 이건 어미새 선임님이 주신 조말론이에요. 아, wood sage sea salt. 그리고 쇼핑백 보고 환호했던 콘란샵. 요즘 이거 에스엔에스에서 많이 봤는데 짜란. 이렇게 두 개씩이나 넘나 잘 쓸 것 같은데요. 감사합니다.
어우, 힘도 세, 힘도 세. 기다려. 먹고 싶은 강아지? 먹고 싶은 강아지. <laughs> 앉아, 기다려. 먹고 싶은 강아지. <laughs> 귀여워. 왜 이렇게 귀여워? 왜 이렇게 귀엽냐? 왜 이렇게 귀엽냐? 왜 이렇게 귀엽냐? 저기요. <laughs> 어, 차알은 저기 아웃백 앞에 있다 그랬는데? 근데 약간 미국식 중식이라고. 차알.
세트가 있네? 근데 내가 그때 송이가 추천해준 게 뭐가 맛있었어? 그 차오멘이랑 그 랩터 치킨 진짜 맛있고 응. 차오멘이 약간 짜장면 같은데 굴소스 볶음면이다? 어, 괜찮겠다. 좋다.
<laughs>
이거 괜찮은데?
내가 그 카메라를 색감 때문에 못 바꿨잖아.
그 리코.
어, 어 리코.
어, 그거 좋았어.
근데 이것, 이것도 색감 그거랑 비슷해.
어, 그래?
어, 내가 잘 조정하면.
나도 하나 사고 싶다.
어, 근데 이거 백만 원도 안 해. 리코가 더 비싸.
짠, 짠, 짠.
결혼 축하해.
감사해.
<laughs>
<laughs> 너무 좋아. 아, 시원해요. 초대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진짜 잔소리에 청첩장을 받다니. 드디어 결혼하는구나.
와우.
뭔데? 뭐야?
아, 그린 것 같아. 살랑이는 바람결에 사랑이 묻어나는 계절입니다.
이거 알지? 다 선택하는 거. <laughs> 거기서 제일 괜찮아 보이는 거. <laughs> 나는 날씨로 했어 그냥.
재밌어요.
그 계절.
음, 이걸 내 먹는 법을 알려줄게.
어떻게 먹어? 이제 말고 얘를 더 주시지.
그러니까. 그치? 근데 이미 나왔어. 나중에 이따 만약에 추가하면 그때 말해야지.
놀랄 걸.
고수 빼고 아니면.
그냥 나 처음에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.
맛있게 드세요.
음, 어, 약간 한국에서 먹었을 때는 좀 짜장 같은 맛이었는데 굴소스 맛은 여기가 더 느껴진다.
달라? 음.
어, 그렇다 치기엔 사람이 너무 없는데?
근데 용산점이 더 이쁘다.
아, 그래?
어. 파란색 진짜 오두막이야.
아, 아, antique하다, 앤틱.
다람쥐들 살 것 같아. 우와, 여긴 또 이런 느낌이구나. 용산이랑
어, 귀여워.
와 진짜 귀엽다. 헐 이거 봐.
왜? 어.
우와 이거 봐.
어, 디저트 엄청 많네.
도토리. 야 근데 맛이 그냥 그렇다 해서 맞아요.
아, 그래?
레어했어.
근데 뭐 엄청 많은데?
야 많아.
뭐 하나 먹을래? 간단한 거 저런 까눌레 같은 거?
우리 여기서 먹, 먹을 거지.
와, 뭐, 저 마들렌이야?
어 도토리 대박 귀여워.
도토리 모양이야. 와.
아니 너무 귀엽다. 괜찮은데 맛이 그냥 그렇다고요?
어.
너무 귀여워.
어, 근데 야, 저 향 냄새 빵에 더 벨 것 같아.
웬일이야.
<laughs> 그치?
어, 되게 많다.
음료를 봐야 되는 거 아니야, 너는?
맞아 맞아.
커피 말고 있나?
아 미쳤다.
어, 뭐야? 아이스크림 있어?
음 그래놀라.
아, 아, 그릭 요거트.
우와. 어, 맛있겠다.
어, 우와.
너무 맛있겠다.
어, 뭔가 배 안 부르면 그릭 요거트 딱인데.
포장 되나 이래.
어, 이거 진짜 너무 맛깔나 보인다.
이거 해서 해주나 보다. 여기 있네.
딸기, 생딸기 일 인이랑요. 그리고 흑임자 일 인으로 주세요.
자리가 여기예요?
녹는다, 그냥.
대박이야. 먹어봐. 난 너무 좋은데?
어머. 아니, 근데 수저 들어가는 느낌부터가, 그지?
응.
음.
너무 좋지 않아? 나 흑임자 너무 좋아해.